아우, 태국 날씨 미친 거 아니야? 추워. 어우, so cold. Good morning. 어우. 야, 너는 털 있어서 좋겠다. 해가 따뜻하게 느껴진 건 진짜 처음이다, 처음. 아우, 졸라 추워. 커피 한잔 하자. 아, 진짜 문화생활 즐긴다, 진짜. 좋다. 하지만 또 한낮에는요. 아, 오늘 너무 뜨겁다, 햇빛이. 아까 전에 차에서 보니까 34도예요. 34도. 아우. 오늘 애기 음주운전 걸린 게 있어서 사회봉사하러 갔거든요. 좀 있으면 들어올 거예요. 그때까지 좀 쉬어야 되겠어요. 어머님 모시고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아, sorry?
นวดอะไรคะ Two person.
야,
Oil Thai Foot massage.
foot massage. Foot massage. 동네 마사지샵 왔어요. 어휴, <laughs> 깜짝이야. 사실 관광객들한테나 마사지가 평준화되어 있지 일반 로컬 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처남한테도 마사지 시켜줘 봤는데요. 평생에 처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발이 나보다도 더 남자 같아요. <laughs> 왠지 그동안의 인생 역정이 보이는 듯 합니다. 왜 이렇게 험하신 거야? 뭔가 어색해하시고 쑥스러워하시는 어머님 되셨는데요. 아, 이때 이런 말 들었어요. 저하고 어머님하고 이목구비가 비슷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나그네.
웍 굴리는 조리대에 물 뿌리면서 막 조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갖춰보고 있습니다. 아유, 또 시비 걸러 오셨어요, 노인네. <laughs> 뭐 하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딱 보면은 심심하신 거야. 아유, 또 우리 애는 또 그거 받아줘요, 또. 이제 좀 소속감이 생기나 보다. 아이고, 2달 넘었으니까. 사실 그동안 남의 일처럼 그닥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서 내심 서운한 때도 많이 있었거든요. 마음고생도 조금 있었고요. 왜 그러나 싶기도 하고요. 가만히 있어봐라.
어머니가 뭘 좀 아시는데? 지금 저 타일하고 잘 안 붙을 것 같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조금씩 깨면서. 예. 어머니 뭘 아시는데? 경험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애기 물어봤구나. 어이구 참. 나중에 노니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에휴, 하기야 젊으셨을 때 참 홀로 되셔갖고 4명을 키우다가 노니 막내 동생인가는 먼저 4명을 키우려고 그랬으니 얼마나 힘드셨겠어. 별의별 일을 다 해보셨을 거야 아마. Cement work.
Even a constructor with my dad.
Really? 어쩐지. 야. 전에 건축하고 이런 일은 하고 오더도 땄대요.
What he do?
일만 하신 게 아니고. 예, 액보다 낫다는데. <laughs>
My brother, this one, the second brother, he don't know anything. Older, he know everything.
응? 아, 첫째 아들은 다 알고 둘째 아들은 좀 모른대요. 전에 계약도 해서 직접 공사도 따고 일도 좀 하시고 많이 하셨다는데. 어쩐지 뭔가 틀려. That's why I guess when she doing this one, wow, it's like professional. So he has a experience like that. 어쩐지. 아니, 난 자식이 나랑 일할 때 저렇게 support를 좀 해줘야지. 이 사람이 씨, 지 어머니한테는 저런 거 다 챙겨주고 말이야.
Professional. บอกแม่สอนเองสิ Mama teach teach เอง
<laughs>
ให้แม่สอนให้แม่สอน
아, 이런 일은 하고 싶어 하지 않아서 배워본 적이 없대요.
Older brother.
아, 지금 뭘 그런 걸 가려? 더티 잡은 그런 것도 해줘야지. 우리 기름쟁이들 진짜 구리스 바르고 얼마나 진짜 더럽게 일하는데 오일 묻혀가면서. 똑같구만 태국도. 어? 더럽고 힘든 일은 안 하려고 그러는 거야. 벌써 틀려. 야, 어머니한테 또 이런 어쩐지 왜 물어보나 했네.
Think today I need to make my mama beer.
<laughs> 오케이.
No whiskey, only beer. Beer better.
오케이. 좀 이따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위스키 말고 맥주 좀 드리라고 고생하셨으니까 이런 말 하네요. 벌써 틀려. 손놀림이 틀리셔.
บ่ได้เอา น้ำจุ่มติที่แรก
Exercise.
아, 엑서사이즈. 아, 운동도 되시고 좋다고. 내일 또 몸살 앓으시는 거 아니야? 애기 했었으면 또 이거 묽어갖고 쭉쭉 흘러내렸을 텐데. 엄마한테 요거 더 먹고 있었어.
บัก หมากก็บ่มีเขี้ยวยำคำเดียว เป็นเดือนแล้ว ซื้อรองเท้าซื้อ รองเท้า
<laughs> 아,
She said she don't have
ดำ
타바코?
after, yeah.
아, 뭐 조그만한 작은 돈이면 나한테 얘기하면 되는데 왜 얘기 안 했냐고. 저야 뭐 상관없죠 뭐. <laughs> 어차피 노니가 돈 보내주는 걸로 세팅하는 건데. <laughs> 아이고, 멘트가 요거도 먹을 멘트다.
예, 똑바르게, 예, 세우지 않아도 된다고, 방수만 하면 된다고 그랬더니 참견하지 말고 나가 있으래요. <laughs> 알아서 한다고. 아이고, 뭐 찾으셨어 이제. <laughs> 아휴, 아무튼 태국에서 제일 좋은 팔자는 개야, 개. 얘는 자기 엄마 일 시켜놓고 또 도망갔네. 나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야 아주. 아, 나 이거 또 어디로 도망갔어 또. 야, 이거 남자한테 좋은 거냐?
Yes. Yeah.
This one?
Yes.
어? 진짜? 이거 효과 좋아?
Yeah.
어, really?
Yeah. ดูอันนี้
아, 야. 어?
เอาเนี่ยลอง Yeah.
Me? 아니, 나는 쓸 데도 없어. 요즘 논의도
<laughs>
이거 어떻게 마시는 거야?
마셨던 빨간 물이랑 섞어도 돼요.
음료랑. 하루에 몇 번 마시는 거야?
마시기 나름입니다.
오케이. 야, 이거 한번 먹어보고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laughs> 아, 이거, 아니, 이거 나는 먹을 이유가 없긴 한데. 가만 있어봐. 아, 이거 왜, 뭐, 좋아하는 건 아니고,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가만 있어봐. 아, 뜨거운데? 가만 있어. 냄새는 달짝지근한데? 약간 쌉싸름함이 끝에 있지만 뭐 거의 무색무취인데? 약간 떫은 맛. 이거 괜찮은데? 블랙커피 마시듯이. 아, 나중에 무슨 약초를 넣는지 검색해 봐야 되겠다. 당뇨에도 좋으면 좋겠는데. 그것에 효과가 있으면 안 되는데.
โอเค
야, 어머님이 어제에 이어서 제가 노니한테, 아, 여기 태국에는 칼 갈아주는 사람들 없냐고 제가 직접 갈아보니까 잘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어머님하고 동생이 할 줄 안다고. 아, 뭔가 프로페셔널한데? 저 플라스틱도 깨지는 거 아니야? 나그네는 저런 모습 보면 좀 정겨워요. 어렸을 때 봐오던 모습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참, 우리는 옛날 일 잊고 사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laughs> 저 자식 저거 뭐 어디서 물고 오냐 너? 어? <laughs> 아이고. 야, 칼이 이렇게 많았어? 검객이야, 검객. <laughs>
เอามายังเอาไม่ต้องเอานั่นนะ
바나나 땄다.
<laughs>
와, 물 나오는 거 봐. 이거를 따서 가만히 냅두니까 한 2주 정도 냅두니, 아니 일주일인가 열흘인가 냅두니까 노랗게 돼서 맛이 있더라고요. 어우, 이건 또 어디서 났어? 야, 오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뭐 확실치는 않아요. 금방 자라네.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저것도 조만간 따야겠구나. 요걸 이용해서 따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따지? 나처럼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Mango.
Mango? Why so small? 와, 벌써 망고가 맺힌 거야? 야, 이런 식으로 맺히나? 뭐가 자랐다. Green mango? 아, green mango도 가만히 냅두면 노랗게 변하려나? 야, 여기다가 차 세워놓으면 안 되겠는데? 어? 뚝뚝 떨어지겠는데? 찌그러지겠다, 이거. 차 빼놔야 되지. 야, 저 밑에 있으면은 큰일 나겠다. <laughs> 어우, 어우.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